아까부터 이 친구가 너무 궁금했어요.
음.
바디에 버터.
한번 찍어보죠.
버터.
오.
아, 진짜 빵 먹고 싶다, 이거 보니까. 어? 어? 언니 진짜 그 노란색이야.
저건 진짜, 저거는 진짜 빵에 찍어 먹는 그거 같은데?
진짜 먹는 버터 같아. 어, 진짜 빵에 먹는 그 색깔이다. 헉, 이거 진짜 바디로션 맞아요, 언니?
야, 이거. 자, 우리 코어 쇼퍼들의 추천 이유. 다른 애들이 그냥 크림이라면 넌 티오피 크림이야. 내 몸을 버터처럼 만들어주지.
<laughs>
그 색깔이야.
오,
망고 버터 색깔인데?
근데 향은 다행히 버터 향이 아니에요.
스프레드, 스프레드. 예.
아, 향은 버터 향이 안 나구나.
음. 근데 진짜 우리 막 발라서 먹고 싶어요, 바로. 뭔가 빵에.
진짜, 진짜, oh my god. 와, 이거 왜 나이프를 쓰는 거야?
뭐야? 이거 왜?
와.
<laughs> 아니.
아, 빵도 좀 갖다 주세요, 빵도.
<laughs>
어. 와, 우리 그러면은 기분 내는 겸 스프레드로 한번.
네.
어?
네, 조금씩. 어, 진짜 근데.
버터처럼
어, 제형도 버터 같아.
버터 같아.
나 지금 먹을 뻔했잖아, 지금.
감사합니다. Oh my god.
어, 그거 죄송한데 모닝빵 좀.
아, 진짜 주세요, 좀.
저는 사실 보습력도 보습력인데 저는 향을 정말 중요하게 봐요.
맞아, 맞아.
사실 보습력보다도 향을 먼저 보는 편인데 아, 이건 향도 좋아요.
향도 좋아.
네.
음.
바르자마자 느낀 건데 엄청, 엄청 윤기가 흘러요, 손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몸 전체가 건조하기도 한데 그 또 건조한 부분 중에 어깨 쪽이
음.
<laughs>
어깨요?
네.
아, 그래서 아까부터 어깨를 그렇게.
왜요? 어깨 쪽이
아, 그럼 이 버터를 어깨에 이렇게 바르면 되겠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깨 버터 멋있게 발라주세요.
어. 어.
네, 털어줘야죠. <laughs> 그렇다면 그 사용해본 사람들의 사람들이 이제 얼마나 <laughs> 보습력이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왜냐면 저희는 지금 치마
네, 치마 입어서
아,
입어서 다리에 바를 수
다리가 한 번씩
네, 네, 네.
있거든요.
발릴 수 있거든요.
어? 한해 씨 어깨 한번.
어깨 한 번 놓, 한 번.
좀 이렇게
요 버터크림은 정말 물건이네요.
진짜 물건이다, 이거.
제형이. 부드럽게 발리고 일단 흡수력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흡수력은 제가 볼게요. 지금 다리에 다 발라놨어.
네, 저도 발라놨는데.
아니 두 분 후기를 후, 후기를 읽으실 거면 후기만 읽으시고 다리에 바르실 거면 다리만 좀 발라주세요 지금.
네.
정, 지금 정신 사나워 죽겠어요 저 지금. 지금 전부 다 환절기라 그런지 특히 허벅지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아, 신나, 신나.
코어 슈퍼분들의 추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오.
주름은 물론이고 지문까지 쫙 펴질 정도니 촉촉함은 no doubt.
어.
이십 분만 참으면 누구나 아기 피부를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지문이 없어지면은
진짜?
음.
핸드폰 지문 인식인데.
<laughs>
아니, 계속 바꿔야 돼?
어. 이거는 젤 삭스고 이제 양말 같은 거고 장갑.
네, 이거는 손 장갑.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일회용이 아닌가 봐요.
이게 가벼운 손 세탁 후에 건조해서 보관해서 쓴다고 합니다.
음.
횟수로는 이백 회에서 삼백 회까지 다시 쓸 수 있대요.
우와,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이백 번 쓸 수 있다. 아, 삼백 번?
이백 번을 쓴다고? 일회용이 아니라서 일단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은데 또 저는 의심이 되네요.
네. <laughs>
이게 과연 이백 회를 쓸 수 있는
네.
네.
정도의 제품력을 가졌는지.
네. 있는지. 그러면은 우선 저랑 선미 언니가 장갑을 한번
오!
네.
껴보겠습니다. 한쪽씩 언니.
한쪽씩.
오! 오! 이거 약간 젤리 같아!
어, 뭐야?
언니 젤리 같죠? 아니, 약간 혓바닥 같아.
안에 찐득찐득한 그게 아니에요. 그냥 말캉말캉해요.
음. 아, 그래요?
이게 안에 찐득거리지 않아요, 전혀.
아. 이렇게 보시면 음.
약간 고무장갑 같아요.
일단 저희 리뷰를 한번 좀 볼까요?
손에 물맛, 물을 많이 묻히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면 사세요. 핸드크림보다 훨씬 좋은 보들보들해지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음.
음. 오.
진짜?
연자님, 연자님.
어? 어, 진짜네.
어, 그러게.
물이 맨날 닿으니까.
연자님.
맞아.
음.
발, 손.
응.
음.
음.
가장 큰 문제는 먼지입니다. 처음 받았을 때부터 계속 보풀과 먼지가 떨어지더군요.
음. 아.
빨고 나서도 보풀, 먼지는 여전합니다. 실망이에요. 돈 아깝습니다.
돈 아깝습니다. 헉, 진짜 솔직하다.
하, 근데 저,
삼백 번 쓸 수 있다니까?
근데 저도 이 후기 공감돼요.
<laughs> 아니.
응.
왜냐면 이 약간 위생적으로 아무리 빨아 쓴다고 하지만 어쨌든 계속 이제 넣었다가 빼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는
응.
네.
거잖아요. 근데 특히나 이제 손발은 우리가 워낙 많이 쓰는 부위인데 이거를 계속 이렇게 빨아서 사용이 가능할지,
맞아요.
응.
그리고 빨면 이런 오일도 다 날아가는 거 아닌지.
맞아, 맞아. 그럴 수도 있죠.
그치.
우리 이십 분 안 지났나요?
어, 이제 이 분.
어, 이 벗어도 돼요?
음.
<laughs> 궁금해, 진짜 궁금해.
아, 드디어. 나도, 나도.
<laughs>
잘한다. 잘해.
어때요?
잠깐만.
똑같아요? 어, 조금 촉촉.
부들한데. 부들하네요. 어, 진짜 부드러워.
제가 한번 떼볼게요.
네.
제가 원래 진짜 건조한 편이니까.
맞아, HYOJUNG이가 진짜 확실히 알겠다. 과즙?
촉촉.
아유, 잘해.
<laughs>
뭘, 뭘 시켜도 다 잘해.
어, 좀 촉촉한데요, 저는?
저도 촉촉해요. 근데 저도 촉촉한데 사실 뭐 처음 사용에 이렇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지는 않아요.
음.
나진 않는데 그래도 어, 안 한 거보단 낫다.
응. 네. 안 한 거보단 낫다.
음.
응.